자, 5400g과 3200g을 합해 보겠습니다. 5400 더하기 3200 하면은 8600이 되겠죠. 8600. 8600g이 되겠습니다. 5400 더하기 3200은 8600. 맞죠? 자, 8600은 몇 킬로그램 몇 그램입니까? 여기서 8000은 8000과 600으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8000g은 8kg 되고요. 600g은 600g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2번 6kg 400 더하기 3kg 700g은, 자, 여기 보세요. 6400과, 자, 첫 번째 거 6400, 두 번째 거 3700이 되겠죠. 자, 이거를 계산하겠습니다. 0, 0, 4하고 7 더하면 11이 되네요. 자, 여기 1 올라가고 1, 6, 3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10이 되네요. 10. 1100g이 되겠네요. 1100g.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10,000g과 100g으로 구분하겠습니다. 10,000g이 바로 10kg입니다. 10,000g이 바로 10kg이고요. 100g은 그냥 100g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1번 3600g 마이너스 2100g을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3600에서요 2100을 빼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0, 0, 5, 1, 1500g이 되겠죠? 1500g이라고 쓰면 됩니다. 이 1500은요 1000g과 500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그럼 1000g은 1kg이 되고요. 500g은 500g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2번 7kg 300g은 7300이라고 하겠습니다. 7300 빼기, 자, 4kg 600이면 4600. 자, 4600을 빼겠습니다. 00. 자, 못 빼니까 여기서 빌려오면 10을 빌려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10에서 6 빼면 4. 여기까지 더하면 7이 되겠죠? 얘는 6으로 바뀌었어요. 6에서 4를 빼면 2가 됩니다. 2700이 되겠죠. 그러면 2700은 2000과 700으로 구분하겠습니다. 그럼 답은 2kg 700g 이라고 쓰면 됩니다.